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오늘 제가 어디로 왔냐면 여기 이마트 왕십리점이에요. 오늘 마조렛, 그러니까 즉 가이아 코퍼레이션사에서 최신 이제 마조렛 제품들을 리뷰를 라인업을 이제 WRC 즉 멜리카 시리즈들을 리뷰 행사를 한다고 해서 바로 이제 달려왔어요. 이번에 이제 마조렛사가 여기에다 부스를 아마 새로 이제 리뉴얼하고 개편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여러분들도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토미카 부스가 이렇게 크게 있는데요. 토미카 부스, 마조렛 부스가 이렇게 딱 생겼네요. 마조렛 부스가 이렇게 새로 생겼는데 국내에서 이제 이마트 쪽이나 이런 쪽에서 많이 빠지고 있는 추세인데도 불구하고 들어왔어요. 다양한 상품들이 다른 데에 비해서 라인업이 또 다르고 요런 시리즈들도 있네요. 루프트한자, 독일의 루프트한자 항공이고 에어포트 시리즈 지난번에 2만원 행사했었던 여기 WRC 벌써 다 팔렸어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gasps> 아니 오늘 라인업 했잖아요.
일단은 지금 제품은 계속 입고 중이거든요, 저희.
언제까지 그거 계속?
일단은 진행 중이라서 그거는 제가 확답을 못 드려요.
아니 오늘 라인업 했다고 가이아 코퍼레이션 담당자가 얘기를 했는데,
네.
아 진짜 싹쓸이간 티가 나는데 <laughs> 아직 안 들어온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것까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저도 지금 나중에 와가지고 저는 행사업체거든요. 예, 그냥
아, 그럼 담당자분은 따로 없으신 거죠?
담당자분 지금 후방에 계신 것 같습니다.
후방이요? 아, 창고 쪽에?
예, 예,
한번 여쭤봐 주시면 안 될까요?
예, 예, 제가 한번 여쭤봐.
예. 일단 WRC 시리즈들은, 지금 담당자분들 여쭤봤고, 요즘 이게 여기 하토카페에서도 이제 많이 이제 인기가 있는 이제 픽업 트럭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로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 리미티드 에디션 이번에 새로 나온 것 같아요. 혼다 시빅으로 나왔으니까 새로 나왔고, 여기 보시게 되면 진짜 다양한 차들이 있는데, 여기 SUV 시리즈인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폴리스 독일 경찰인데 약간 신데칼이죠. 이번에도 이제 독일 쪽에서도 형광색 추가돼서 이제 데칼이 새로 나왔는데, 그걸 반영한 것 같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루프트한자 항공으로 해가지고 저기 그 공항 시리즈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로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요 밑에는 좀 더 다른 버전 이렇게 따로 또 있고요. 디오라마 도시 세트 이런 것들도 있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도시 같은 것들을 이제 표현을 해놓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산악구조 도시 이런 것들 너무 재밌는 상품들이 많이 들어왔네요.
이제 이번에 또 새로 나온 게 이제 요 농장 시리즈예요. 그 크리에이터 대농장 시리즈 해가지고 이제 약간 시쿠 제품 같이 약간 이런 농기계들 위주로 해가지고 농장을 이렇게 세트로 만들어 놓은 세트입니다. 지금 50% 할인 행사로 19,900원에 팔리고 있죠. 그 다음에 람보르기니, 이건 제가 예전에도 한번 리뷰하려고 했었었는데 요거 레이싱 세트와 다르게 또다시 이렇게 다른 버전으로 이제 정비하는 그런 컨셉으로 해서 이런 제품들이 또 나오게. 요게 예전에 이제 핫휠에서 자막 시리즈 나왔었던 것들 있잖아요. 그게 마조렛사에서도 원래 해외 쪽에서는 자막 시리즈가 나왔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한정판 이렇게 해가지고 나온 건데, 이건 이제 3개 팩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좀 가격대는 좀 많이 좀 싸지는 않아요. 그리고 미니카티비가 좋아하는 폴리스카, 요것도 이제 디룩스 카라 해가지고 박스라인에 같이 들어있는 제품인데, 이 제품도 이제 국내 쪽에서는 이제 보기 어려운 것들이었는데 이제 이마트에 다 들어왔던. 그래서 자막 시리즈는 이렇게 개별로 포장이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여기는 이제 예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두바이 경차 시리즈하고 또 있는 거죠. 다음에 제가 또 눈여겨보는 게 요 금형 같은 경우에 옛날부터 있었던 금형인데, 요 금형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로 난 금형이에요. 이제 독일 쪽 그 구급차하고 이제 경찰차, 소방차 이렇게 세 개를 세트로 되어 있는, 이렇게 되어 있는 다음에 또 눈여겨볼 수 있는 게 마조렛 트레일러 중에서 이제 나무 실는 버전, 이거는 이제 아직 국내에 안 들었었던 제품이 들어왔고, 요 같은 경우도 이제 독일 경찰 버전 지바겐하고 이제 보트하고 시리즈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죠. 요 같은 경우 옛날부터 계속 나왔었던 저기 마조렛 그 경찰 플레이 세트예요. 헬기하고 경찰차 그리고 일반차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가 들어있어요. 여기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990원 행사하는 거예요. 핫휠하고 똑같이 990원 행사하는 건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여러 번 얘기했었었죠. 이게 허와 실이 있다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금형들, 이제 예전 금형들 나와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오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커스텀을 하기 때문에 도요타 수프라, 도요타 크라운인가? 이제 태국 택시에서 많이 쓰이는 그 금형을 이제 가져가서 커스텀 해드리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또 너무 재밌는 제품이에요. 이제 사파리 느낌으로 이제 디키토이즈가 원래부터 금형 같은 것들 많이 못 뽑아내는데, 이런 이제 동물 금형 같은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이런 상품들을 만들었었고, 해외 쪽에서는 이미 라인업 됐었던 건데 국내에서는 이번에 처음에 라인업이 된 제품이에요. 요 밑에도 이제 디오라마 같은 경우도 해외 쪽에서 라인업 됐던 그런 건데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제 들어와서, 그리고 여러분들 요 경찰 까마로 이 금형이 조금 달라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그 경찰 추격전 그 경찰 플레이 세트에 있는 까마로하고 조금 금형이 다릅니다. 요 앞부분에 있는 범퍼하고 이래가지고 머스탱 이제 최신판이라서 좀 많이 다릅니다. 그런 것들이 있고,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산악구조대.